여기 저 누구 아줌마 조심해라. 아줌마 박아본다. 이야. 어, 어, 일로 가, 건너가자, 건너가자, 건너가자. 우리가 돌아서 이, 이대로입니다. 갑니다.
아, 이거 달리기 좋네요.
어, 속도 잘 온대. 요 사십, 오십, 오십 개 온대.
선생님하고 저부터 여기까지 와, 저 앞에까지 다리까지 왔다가 돌아갔다.
맞나?
죄송합니다.
여기, 여기 모인데다. 오픈!
와,
오!
아, 저기 너무 많지.
살아있네.
지금 장사가 아니고 대구가 많아가지고 다시 올라가요. 제가 대구 다시 올라가야죠.
와우.
분명히 다 풀어놓겠다.
어?
아니 이거 세잖아.
진짜 기계, 기억이 잘 안 나네.
바로 앞에 거는 물품 같다 이거.
안장귀 입구입니까?
이거 우원체 속도만 신호 바뀌어도.
안장귀 입구. 페이스 들어가면 됩니다.
내 페이스로 가면 되지.
시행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일등 가면 상주는 안 돼.
많이 긴데 꼬불꼬불하게 좀 삐딱한데.
아.
터널이 좀 다 안 노네.
네, 됐어. 됐어.
이제 저, 저 가면 경치 멋지다. 바다 보이고 이런데, 바다. 예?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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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이거 세다. 이거 코너링 세다.
어딘데?
물을 가가지고 밑으로 내려갔어요.
진해 가는 길 아이가?
맞나?
진해 옛날 진해 가는 길 아이가 이게?
예, 요 시내입니다, 요 밑에. 요, 요, 여자동.
아, 위, 위로 가면 뭐고?
전 장복산이에요.
자 이제 옛날에 이제
거기 가지.
차 다 보내가야 되나, 이거? 바로 내려가기가 좌회전이가.
좌회전, 좌회전.
이제 차, 차.
내리막 와 늦노, 뭐지? 내리막이 와 늦게 와노?
이거 위험하다, 이거.
뭐 위반해요?
여기도 있고. 서행길은
어이?
우리 저 앞에, 저 앞에 내려가가 좌회전.
어, 이 사람, 이 사람, 여, 어, 이, 이 관장 여, 여 하네. 어?
많이 본 얼굴인데.
마루안, 마루안. 이 관장, 관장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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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체육관이구만.
마루안.
어. 너 마루안 아이가?
맞지?
그래, 이 마, 이것도 마루안이다, 이 사람. 마루안 될 새끼인데, 위에.
우린데.
그래, 뭐, 품새대에 나오고 그래. 이 사람 이거.
무림 태권도.
가자, 고, 고.
있는지.
흠. 이 관장, 이 체육관 여구만.
그런데
덮으다. 애들 놀아라. 이야! 저 누구 아줌마? 조심해라, 아줌마 박아본다. 이야, 연기가 골로 갈 뻔했습니다. 안민고개.
우리끼리 안민고개 뭐 처음 아이가. 그렇습니까요.
아, 오늘 비 온다게 안 탔으면 억울할 거야.
어, 내리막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되구만.
이래 받아보면 걸림 나쁜다.
그래. 신기 날라간다.
와우. 와, 사이클 선수들. 천천히.
아니면 아니면 요거 네 개.
Uphill 코스 좋잖아, uphill 코스. 그래 길지도, 그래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맞지?
형님 콜라야.
어. Uphill이 그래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은근히 여기서 훈련하면 딱 좋다 아닙니까?
아, 나 그래, 저, 저 거기 근데 저 보이 부산인 줄, 부산인 줄 알아.
아예 진해, 창원.
경치 좋더라 아닙니까? 이거 지금 공,
아니야.
아, 우리 우리 아, 아니 아까 우리 안민고 그 그 그 안, 안 봤네.
공사 중이라 그렇지. 어.
터널 지나서 바로 그 우리 앉아 있는데 다이가 저 진해 보 어, 진해 보고 와야 되는데.
저 지내봐야 되는데. 그래.
그렇지.
그 그 안 들어갔네.
너가 자, 터널 안 올라가고 아까 자판기 있는데 거기서 앉아가 한 잔 마시고
그래. 그, 전망대 그거 나
그래 그래.
진해 전망대 보면
있는 줄 알았거든.
정말 있어요. 그 우리 그
멋지거든.
그거 없어, 그래.
진해 그 내려봤다 그래.
그 사진 찍기도 좋다. 그, 그
그래.
전망대 그래, 없어.
사진 찍고 그래 가면 되겠네.
그 밑에 진해가 쫙 보이거든.
나 그거, 그거 있을 줄 알았지, 그래.
무슨
길을 한번 와보면 대충 알기 때문에 이제 페이스 조절을 할 수 있잖아.
근데 처음 갈 때 그 와 차 너무 많아 나 그거 하면 위험하네.
그자 위험하지.
끝났어.
그래서 나 솔직히 잘 안 탄다.
아 너무 위험. 요 요런 길은 괜찮은데 다음에 만약 만나면
진짜 탈 때, 진짜 탈 데 없으면 안 탄다.
어.
요거나 차 없는 데서 만나봐야 돼.
그래?
응.
예, 맞지? 그래가 차라리 안민고개를 해갖고 이래 없는 데로 돌아봐야 되지.
그럼 연경이가 만나 어렵다 이거.
아니면 그,
우리가 선착장 그거 가세요. 그럼 선착장에서 만나야 되겠네.
어,
어? 차를 선착장에 가면 되겠네.
홍보하고
사사사사.
그리고 이제 나는 내리막, 이제
<laughs> 살살살살 가.
나는 브레이크 잡고 살살 내려왔는데 뭐.
내리막 겁이 나서 세게 못 간다.
빵 밟아야지. 싹 내려가야지. 이래.
안 된다.
된다.
내가 그 정도 내가.
단발이가 안 다치면 되는데 뼈 불라지 부탁하면.
기다리고 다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올라와 보면 바로 그 아닙니까? 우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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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로 왔다 아닙니까? 가, 건너가야.
야, 유튜브 가있다.
어이가 없네.
자, 건너세요. 자, 수고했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내 차 저, 저, 내 끝에 대합니다.